하, 근데 이게 지금 안개가 있어갖고 아직 그렇게 예쁜 마추픽추의 자태가 나오진 않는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페루의 쿠스코에 도착했습니다. 페루의 여행의 목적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마추픽추 보러 오려고 한 건데요. 오늘은 마추픽추를 보러 갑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새벽 네 시 지금 반? 또 지금 상황이 마추픽추를 갈 수 있는 방법이 오직 기차랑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밖에 없대요. 왜냐하면 지금 물난리가 나갖고 지금 걸어갈 수 있는 육로 길이 막혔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싼 돈 주고 백팔 불의 왕복 기차표에 백오십이 솔의 입장료를 어저께 사서 가려고 합니다. 보면 여기 잉카레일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잉카레일 뭐 저 처음 타보는 건데 여기 들어가 보니까 아침도 주고 먹을 것도 많아. 지금 커피도 마시고 안에 빵 같은 것도 많아갖고 지금 저 아침 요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많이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버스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드레스. 저는 지금 이 버스를 타고 오얀따이땀보 마을에 도착. 근데 어, 여기 지금 여섯 시 한 반이고요. 한 1시간 반 걸렸어. 그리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일곱 시 한 이십 분에 또 열차를 타고 가요. 근데 확실히 예쁘긴 하다. 어. 솔직히 열차를 타면 비싸지만 그래도 또 언제 또 남미 와서 열차 타보겠어. 그래서 재밌게 한번 열차 타고 가보겠습니다. 잉카레일이 잘 돼 있네. 여기가 쉬는 곳이야. 잉카레일 버스 타고 와서. 우와, 이거 타는 것 같아. 너무 신기하다. 와, 약간 스위스 이후로 열차를 타고 가는 게 또 처음인 것 같아, 해외에서. 더블유 십이 번 이거 내가 타고 가는 열차 바로 앞에네. Morning, sir. Good morning. Seat number twelve, please. 오케이, thank you. 어, 어디야 십이 번이? 어, 십이 번 삼백육십 도로 다 뚫려있네. 출발. 근데 이거 아니 코카잎을 먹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나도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 이게. 와, 진짜 시원하다. 아, 앞으로 있는, 아, 여기다 소 위시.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약간 그거 같아. 미신일 수도 있겠는데 소원을 빈 다음에 저기다 놓으면 뭔가 이루어진다는? 아니 이거는 또 저거를 저렇게 산에 뿌리면 뭐 이렇게 뭐 좋은 거 같아. 어. 약간 뭐 미신 같은 거겠지 뭐. 여기 잉카 제국에. Thank you. 어, 이게 신기하네. 불 같은 게 있네.
이것도 약간 미신 같은 거겠지? 야, 무슨 밥까지 줘? 예. 약간 비행기 기내식처럼 주네. 뭐가 나올지 봅시다. 뭐야 이거? 옥수수 같기도 하고. Yeah, it's like two months and fifteen days.
Really?
Yeah, South America. Oh, it's been one month until now.
Wow.
어, 이게 옥수수, 치즈, 뭐 피망 같은 것도 있고, 요거는 green bean. 그리고 이건 밥이래요. 밥, 밥 같은 거. 먹을만해. 끝. 아니, 나 이 물살 보니까 그 바뇨스에서 래프팅 하다가 죽을 뻔한 기억이 생각나네. 아우, 트라우마야 이거. 물살만 봐도 무서워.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 타고 내가 좋아하는 뭐 가수 콘서트를 보고 다시 당일에 케이티엑스 타고 오는 그런 가격 대비 전혀 싸지 않아요, 여기까지 오는 게. 근데 한 번 정도는 꼭 와볼 만한 또 이 기차의 그 묘미가 있네. 아구스 칼리안테 도착했고, 보면 여기 옆에 버스 티켓을 살 수 있는데 저는 버스를 안 타고 가겠습니다. 한 시간이 남아갖고 한번 마추픽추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린대. 원래 걷는 걸 좋아하니까. This is 마추픽추. Walking. Okay, thank you. 아, 이쪽으로 걸어가면 맞대. 걸어가 봅시다. 솔직히 걸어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 보면 버스는 이렇게 확확 지나가고. 어, 근데 뭐 제가 돈을 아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나쁘지 않네. 어, 주변의 환경도 보면서 운동도 하고 면역력도 키우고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그러면 지금부터 한 시간 존나게 한번 걸어볼게요. 안녕. 개들이 왜 다 모였어? <laughs> 아, 얘는 머리를 감다 말았어? 야, 왜 다 나한테 와? 여러분, 마추픽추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웬만하면 버스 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원래 걷는 걸 좋아하니까. 와, 진짜 힘드네. 진짜 심지어 옷도 다 벗고 더워서 길도 확실히 잘 모르겠어. 그냥 뭐 화살표 방향대로 따라가고 있긴 한데 이런 길을 또 쭉 가네. 와, 이거 너무 경사가 높은데? 열 시까지 마추픽추에 도착해야 돼. 이게 맞는 길 같긴 해. 저기 외국인들 가고 있어. 아, 이건 무슨.
Hola. 절대로 절대로 걸어 올라가지 말아요 이거. <laughs> 나 지금 후회하고 있어. 이게 지금 육호호수만큼 힘들어. 지금 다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근데 확실히 추천을 드리자면 올라갈 때는 버스 타고 내려올 때는 걸어 내려가기에는 진짜 딱 좋아요. 이게 숲이 있어갖고 너무 좋아 공기는. 지금 저 보이시죠? 땀에 쩔었어. 마추픽추 보기도 전. 와, 지금 개소름 돋았어. 아니 올라가는데 페루 사람이었는데 아빠랑 아들이었던 것 같아. 페루 사람들 여기 올라가면 다 판초 입고 다니는 그 판초위를 입고 갑자기 나한테 사진을 찍어주겠대 아들이랑. 그래서 사진 찍었어. 근데 갑자기 propina? Propina propina 계속 그러는 거야. 돈 달라고 하는 거 있지. 내가 찍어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어이없어갖고 땀은 더럽게 난다 진짜. 남미 와서 최고로 땀 많이 흘리는 것 같아. 여러분 다 온 것 같아. 하, 열 시 도착이야. 열 시. 한 시간으로 끊었어. 아 근데 티켓 줄이 많네. 오케이.
Anh ấy đóng cả.
오케이. 여권에 하나 찍고. 와, 줄이 너무 길다. 계속 기다려야 돼. 오케이, gracias. 와, 들어왔어 마추픽추. 와, 씨. 또 올라가야 돼. 씨. 여러분 여기가 총 네 시간 제한이 있고 한 번 갔던 길은 다시 못 돌아온대. 그래서 천천히 가거나 한 곳에 오래 있어서 사진 찍을 수 있을 만큼 찍고. 근데 너무 예쁘다. 이래서 마추픽추 오는구나. 근데 이게 지금 안개가 있어갖고 아직 그렇게 예쁜 마추픽추의 자태가 나오진 않는군. 어차피 한 세 시간 더 남았으니까 뻐기다가 갈 거예요. 지금 안개가 너무 많이 있어. 저 밑에 도시가 보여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여서 계속 가만히 있을 거예요. 우울하다. 와, 짱이다. 와, 씨. 대박이야. 미쳤어. 와, 지금 다 안개 다 가셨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솔직히 그냥 돌덩어리인데 산 안에 있는 도시였다는 거 자체가 대단한 거지.
Ciao Corea! Nos vemos!
<laughs> 이탈리아 친구래, 이탈리아.
Italia, mangia pizza, spaghetti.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어. 아, 확실히 예쁘네. 어. 진짜 아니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신기해. 봐봐. 여기도 산, 여기 또 산, 여기 또 산. 모든 곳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 정중앙에 도시가 있었다고 하니까 잃어버린 공중 도시. 너무 멋있네. 내가 또 언제 여기를 와보겠어. 절대 못 올 것 같은데 다시는. 아, 그리고 그거 알아요? 첫 번째로 가장 관광지 유명한 데가 여기. 하루에 사천 명 정도가 온대요. 그리고 두 번째가 비니쿤카 라고 해서 Rainbow Mountain. 아, 너무 근데 좋다. 햇빛만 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너무 더울 것 같아.
저렇게 계속 관리를 하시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보존되는 거지. 아니면 힘들지. 응? 응? 오레오가 짱이야. 몰라. 과자 주려고 하니까 얼음이 됐어. 음. <laughs> 여러분, 확실히 당일치기 가능하네요. 열차 시간대 잘 프로모션 가격 잘 하고 시간 잘 맞추면 당일치기 가능하고, 여기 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두 시간이면 진짜 다 돌아. 근데 또 한국 사람들 또 사진 찍는 거 좋아하니까 플러스 한 시간 해봤자 세 시간? 그러니까 네 시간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세 시간이면 충분히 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하튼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는 아마 내일 볼리비아로 넘어갈 것 같아요. 이제 우유니 사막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죠. 남미 여행 중에. 안녕. 라마. 야, 여기 얘 내려오려고 하는데? 여기로 내려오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무서워. 오야야. 이거 얘 여기 사람 가는 길인데? 마추픽추 끝.
A happy little mountain.